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춘교수입니다. 체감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요. 이 십일월 들어오고 나서 자, 이때부터 해서 상승세가 이렇게 이어지고 있고요. 지금 미국 삼 대 지수는 십 퍼센트 정도 상승률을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역시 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그러니 잠시 쉬어가는 것이 이상한 게 아닌 것이죠. 물론 속도 조절은 좀 있겠지만 앞으로 랠리가 이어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것은 분명히 좀 맞습니다. 그럼 이제 또 십일월도 다 끝나가고 있고 지수도 그리 나쁘지 않고요. 시장 거래 대금도 이 팔조 원대에 진입을 했습니다. 이제 뭐 십이월도 장이 좋겠죠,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 바로 한올바이오 종목이에요. 이 종목 최소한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무엇보다 십일월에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죠? 주가의 흐름 물론 오늘 고점 찍고 좀 빠지긴 했어도 더 빠지지 않고 지금 버티고 있단 말이죠. 그럼 뭐다? 지금 위에서 누르고 있는 중입니다. 왜냐하면 뉴스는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것 같고 주가는 계속 밑으로 가고 있는 분위기였으니까 이제 곧 보합을 지나서 다시 상승 모드로 전환을 할 거고요. 왜냐하면 물량을 더 팔아먹으려고 해도 한참을 올린 후에 정리할 거지 지금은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매도 타이밍이 아닙니다. 앞으로 수많은 발표들 남아있잖아요. 당장에 다음 달 임상 이상도 있고 또 성공 확률도 높고 시장에서는 절대적 우위를 차지하고 있고 그 결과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오면서 신압으로 오를 것을, 여러분 오늘의 주식이 뭐 마이너스 오 퍼센트나 아니면 뭐 십 퍼센트 떨어져도 결국은 오를 종목은 오른다는 거예요. 아, 물론 현재까지 좀 좋지는 않죠, 분위기상. 사실 이렇게 갭을 좀 띄워놓은 상태에서도 그렇고 한 번에 유의미한 반등 없이 쭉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분위기, 뭐 외인과 기관이 프로그램 매도 중 진행 중에 있고 뭐 주봉으로 봐도 어때, 위치가 그리 썩 좋지는 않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상황상. 그쵸? 그런데 뭐예요? 이렇게 끝난다면요, 일봉 기준으로도 하락한 부분으로 뭐 단기간 하락도 피하기 힘들 것 같다라는 얘기도 하긴 해요. 이게 전부가 아니란 얘기죠. 다시 한번 일봉 돌아와서요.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는 분위기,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정, 하지만 조금 허탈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절대로 여기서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지금 말씀을 드리느냐, 항 에프씨알엔 계열 약물 중에 best in class임을 임상으로 일단 증명을 했고 인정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질환으로도 확장이 눈앞에 보듯 확실한데, 지금처럼 단기 재료 소멸이라고 여러분 매도하는 건 정말로 뭐예요? 그냥 단타성에 불과합니다. 단타성 투자에 불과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요, 사실 투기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올바른 투자에도 목적이 있는 것만큼 제대로 들고만 가셔도 충분히 오른다라는 거 미리 좀 말씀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좀 마음으로 늘어나는 거래 대금, 또 기대감 상승할 거고 분명히 또 증시 대기자금으로 상승 탄력도 받을 거고 그런 동력을 가지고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과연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아니면 이대로 가져갈지 믿고 가면 추매를 해볼지 고민 많으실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좀 올랐다가 조금 빠지는 분위기 속에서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이제 한올 바이오 파마 관련해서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일반적인 기사가 아니라요. 아직은 공개되지 않은 자료가 있는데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여러분 있습니다. 보이시죠? 만약 지금까지도 나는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여러분들 현재 지금 내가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그 위치를 좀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좀 판단하고 분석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정보를 받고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일단은 떨어지긴 했어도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반등과 함께 이번 주 후반 올라갑니다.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여러분 이렇게 좀 제대로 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고 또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 정보가 좀 약해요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자, 한올 바이오입니다. 파마 정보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자, 한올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빠르게 정보는 갈 거고 여러분 거기 맞는 적절한 대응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 여러분 저랑 소통을 충분히 해야지 여러분들이 일희일비하지 않으시고 충분히 주, 주가 흐름상 자연스럽게 끌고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필히 이 정보 좀 빠르게 받아보시되, 자, 한올바이오파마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한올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한올바이오파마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셨던 것처럼 에프씨알엔 항체 반복 투여 임상 일상 관련해서, 그쵸? 자, 육백 밀리그램 다중 용량 상승 시험 결과를 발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이제요, 이렇게 한올바이오파마가 반드시 주가의 흐름상 뭔가 계기가 되기 때문에 결국 이 계기로 인한 어떤 주식 기대감 당연히 올라가죠. 그냥 오르지는 않는단 말이죠. 자, 이렇게 수출 기술 임상 성공에 의해서 요즘에 한국판 에브비 포평까지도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뭐다? 자, 휴미라 여러분, 듣지 않는 자가면역 질환, 이 항 에프씨알엔 시장에서 안정성을 확보를 했고요. 같은 날 경쟁사의 임상 실패로 인해서 더 크게 부각이 됐어요.
미국의 파트너사가 주가 칠 퍼센트 이상이나 상승도 했고요. 현대차증권, 자, 전세계 최고 약물로 인정을 했고 임상으로 볼 때도 어때요? 성공한, 그래서 국내 최초 기업이다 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많은 호평 속에서 여러분들 이건 주식은 뭐예요? 결국 기대감으로 가는 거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좀 고점으로 올라갔다가 좀 빠졌죠. 잠시 잠시 조정일 뿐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흔들리지 마세요. 이게 바로 세력들이 노린 노림수입니다. 일순간에 흔들리고 나오는 순간 다시 언제 그랬다는 듯이 확실히 더 크게 들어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 왔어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보다는 여러분 확실한 정보를 그래서 들고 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요. 오늘 이렇게 기분 좋게 오르는가 싶었더니 조금 빠지는, 그래서 지금 한 마이너스 육 퍼센트 빠지긴 했어도 여러분 여기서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잘 오늘 장 마감을 한다면 당연 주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난 여기에 맞는 대응이 좀 필요하시는 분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충분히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고려해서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요. 자, 한올 바이오파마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한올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두 글자로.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는데 여기서 이 자리에서부터 여러분 더 이상 물량 뺏기거나 흔들리거나 털리지 않도록 도움을 드린다는 거고요. 특히 이렇게 여러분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자, 이런 경우에 반대 주가는요, 다시 반등과 함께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거 움직이는 주포 세력들이 있는데 이 세력들 이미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흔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죠. 이 차트의 흐름은 최근 시장 약세에 맞춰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인 거고요. 더 중요한 것보다 이 새롭게 나올 이 호재권이라는 거죠. 이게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본격적인 반영이 안 된 부분이고 이제 반영이 되는 순간 더 크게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앞으로 주가의 차트 흐름상 새롭게 달라질 차트의 그림을 좀 예상하시면서 이 호재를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혹시란 정보가 좀 약해요. 잘 모르겠어요. 봐도요. 그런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자, 한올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대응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래 여러분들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이 종목 끝까지 붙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지 아세요? 혹시라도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가 여러분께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 정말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빠르게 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무엇보다 이 정보를 좀 반응 속도 좀 빨리 하셔서. 왜요? 같은 종목을 여러분 매매를 해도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바로 정보는 뭐다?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이 타이밍 때문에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혹시 추가적으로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하나부터 열까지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자세히 답변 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면서 올라갈 거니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시면 좋겠고요. 이를 계기로 수익도 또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제가 또 약속했죠? 십일월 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십일월 달을 맞이해서 지금 그리고 당장 꼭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이 황금주 딱 한 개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급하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마도 이미 저랑 오랜 기간 동안에 함께 소통을 하면서 이 히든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이 한 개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실 거고, 어떤 종목인 것 간에 하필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내가 팔면 꼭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타이밍이겠죠. 더 이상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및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어떤 종목이에요? 거침없는 탑픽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부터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차적으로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뭐 상승지를 갖추고 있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네 개입니다. 여기에 특히나 이 테마주로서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핵심적인 부분만 다 엮여 있다. 그래서 관련주로 지금 묶여 있는데요. 이미 뭐 십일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장 핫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용이겠죠, 여러분? 바로 로봇이라든지 그리고 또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까지도 두루두루 다 엮여 있다라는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선택과 집중이죠. 바로 이거예요. 이 종목. 여러분 특히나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 아시죠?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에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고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서 그 이후에는요, 엄청난 수익을 안겨다 주는 것이 요즘 패턴입니다. 그리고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루닛이라는 종목도요, 바닥에서부터 쭉 다지면서 올라갔더니 우상향으로 그리던 점점 점점 상승 흐름을 타던 이렇게 치고 갔단 말이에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을 만큼 굉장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특히 루닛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정말로 삼만 육천육백 원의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이십만 원을 넘었잖아요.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마찬가지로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게 보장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큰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는 부분이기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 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바로 유보율이 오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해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고 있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거죠. 굳이 세력들이 여러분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종목을 집중하셔야 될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하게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으로요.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 중에 있고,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보세요. 자본금도 삼백억이고 자본총계도 천억이 될 정도죠. 한마디로 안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더구나 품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사실 기사 떠서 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왜요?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니까요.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내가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요, 쉽지 않아요. 왜요? 그만큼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는 더 크게 시끄럽고 이슈가 될 거예요. 주님 이때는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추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드디어 여러분들한테는 어떤 게 온 거예요? 기회가 온 거예요. 기회가. 지금이 바로 대박 기회인데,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 템버거 추천주라 보시면 된다라는 거, 로봇 그리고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로 엮여 있다 보니까 굉장히 큰 시세 분출할 겁니다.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돈을 부르는 좀 레벨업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렇게 좀 좋은 종목 추천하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하게도 인증샷을 보내주고 있어요. 수익 났다고. 저도 감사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편하게 자 이렇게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쭉 있잖아요. 그 항목들을 좀 정리했고요. 파일로 좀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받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고요. 특히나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 카톡방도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일단은 말씀드렸던 이 추천주 히든 종목이죠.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특히 저랑 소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함께 동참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앞으로도요 변함없이 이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고요.